Yo! 오늘 저 진짜 힙하지 않나요? 오늘은 거리 댄스로 시작해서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은 스트리트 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그중에서도 여기 전주가 진짜 핫하다고 하거든요. One, two, one, two. 오늘 한번 춤 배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laughs> 춤 진짜 못 추는데.
이 거리의 흥은 내게 맡겨라. 끼와 열정으로 우리들의 무대를 찢어놓을 것이다. 춤에 대한 꿈으로 오늘을 즐기는 이들과 함께 스트리트 댄스 배워볼까? Are you ready? Here we go! 음악 소리가 흘러나온 곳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힙한 댄스의 세계! 남다른 스텝과 남다른 몸짓으로 추는 댄스 열기에 심장이 뜁니다.
저 춤을 저도 출 수 있을까요? 저도 끼워주세요! 춤추시는 거 봤는데 어떤 춤 추신 거예요?
Top rock이라는 동작인데 비보잉을 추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 있는 상태에서 추는 춤을 이제 쉽게 말을 하는데 이제 보통 breaking에서 처음 시작하는 부분에서 많이 사용되는 춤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Hey yo! 따라해볼까?
차고 내려놓고 옆으로, 차고 내려놓고 <laughs> 내려놓고
차고 내려놓고 옆으로 사이드 스텝. 앞으로 차고 반대쪽 다리 뒤로 놓기 kick and back step. 회전을 이용해 돌아 턴. 오케이, 이것만 배워도 느낌 있어. 엄마, 바지로 바닥 좀 쓸게요. 다리도 올려볼까요? 아, 나도 이제 힙합 출 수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원 우연히 가게 됐다가 당당하게 추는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노력한 만큼 얻어지는 것도 있고 되게 희열감 있는 춤.
그동안 댄스로 노력한 swag이 느껴지는데요. 꿈꾸는 청년의 빛나던 도전! 용기 있는 도전에 받은 상은 아름답습니다. 흥겨운 리듬에 몸을 맡겨추는 춤은 꿈이 됐는데요. 여러분도 그 춤을 느껴보시죠. 아이, 부러워만 하지 말고 Come on! 우리 같이 춤출까요?
와, 진짜 멋진 춤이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방금 어떤 춤 추신 거예요?
제가 지금 춘 춤은 choreography라고 말 그대로 안무.
Breaking이라는 춤을 췄는데 breaking에는 top rock, footwork, power move, freeze 네 가지 요소가 있고 최근에 올림픽 정식 채택된 종목을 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choreography 얘기해 주셨고 breaking 댄스 얘기해 주셨는데 그 외에도 다른 종류의 춤도 있나요?
네, 저 street 장르에서는 locking, waacking, popping, 힙합, krump 등등이 있습니다.
해마다 전주에서는 비보잉 그랑프리가 열리는데요. 비보이 크루들이 겨루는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배틀 대회죠. 이러니 세계 어딜 가도 주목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멤버들이랑 같이 이제 모로코를 네, 저희 전라북도 대표로 갔었는데 거의 한류 스타급으로 <laughs> 뜨거웠고요. 예, 공연이 끝난 뒤에 막 사진도 찍어드리고 사인도 해드리면서 되게 한국인으로서 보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브레이킹 배우다 브레이크 타임. 뭘 보고 있나요?
제가 이걸 한다고요?
할 수 있죠. 이거 목각 인형도 충분히 출 수 있는 춤입니다.
팔로우 더 귀엽게 hands up. 댄스는 자신감. 그래서 호기 있게 도전을 했지만 잘 추긴 쉽지 않죠. 그럴 땐 연습 또 연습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는 거예요?
솔로로 먼저 하는 걸로. 그러면 유진이가 처음 하고 서연이가 두 번째 하는 걸로.
그래. 네네네.
근데 그 단체 프리스타일 때 리포터님을 데뷔시키자.
자신을 보여줄 거리 공연 회의를 하고 있군요.
마지막에 피날레로 리포터님 그걸 보여주고
여기에 함께 하나요?
저 오늘 진짜 들어가나요?
마지막 부분의 데뷔 무대를 멋지게 장식해드리겠습니다.
진짜 한다고요?
Oh my god, 작아지는 자신감에 도망갈까도 했지만 용기 있게 도전해보는데요. 안 된다고 화내기 있기 없기 없기. 춤추는 모습 돌려보며 체크.
그러니까 이거 내가 받고 싶다.
흔들어 엉덩이를 흔들어. 살다 살다 보이고 다 해보는데 재능을 약간 찾은 것 같지 않나요, 선생님?
저희는 완벽하게 무대를 준비했기 때문에 데뷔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리트 댄스는 거리에서 시작됐는데요. 진짜 거리에서 춤추는 느낌은 어떨까요? 거리가 무대인 곳을 접수해보면 알 수 있겠죠?
예전에는 이 비보잉이라는 게 흔하지도 않고 좀 보는 시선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던 것 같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어떤 좋아하는 거를 하면 지원을 많이 해주는 그런 시대고요. 어린 친구들이 많이 나와서 우리나라를 좀 대표해서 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 나이에 제한 없이 많은 분들이 즐기는 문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아, 춤과 열정을 가진 모든 분들은 브레이킹 댄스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주시내 한복판에는 산림광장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서 거리 공연이 열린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무대에 오르는 소감 들어볼까요?
락킹이 너무 멋있어서인 것 같습니다.
춤을 출 때 너무너무 행복해가지고.
춤에 자신감이 생기죠.
몸도 되게 쓰면서 이제 좀 건강해지는 느낌도 있고 삶이 좀 멋있어지는 그런 거에 좀 느낍니다.
이 브레이킹은 정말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셔서 삶을 힙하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Hey bro, come on! 삶을 힙하게 만들어요! 지나가는 행인이 관객, 이곳이 살아있는 무대죠.
아니, 이렇게 지나가던 자전거를 멈추실 정도로 되게 재밌게 보시더라고요. 오늘 공연 어떤 것 같으세요?
너무 좋았습니다. 내가 지금 70인데 이런 공연 좀처럼 보기 힘들거든요.
몸을 그렇게 움직이는 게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이제 무대 즐겨볼까요? Show me your dance! 힙하게 즐겼던 무대 즐겁네요.
오늘 아주 멋있게 하는 거 봤는데 오늘 공연 어땠어요?
아, 오늘 공연 되게 막 엄청 떨리고 막 준비한 것도 없어가지고 잘할 수 있을지 몰랐는데 잘 해내서 되게 기쁩니다.
흔치 않은 기회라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면 꼭 다시 하고 싶습니다.
저희들끼리 뭔가 으쌰으쌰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댄스라는 걸 알려드리게 돼서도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럼 오늘 리포터의 데뷔 공연 10점 만점에 몇 점?
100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100점 맞았어요. 100점, 100점.
마음을 열면 보이는 또 다른 세상. 꿈을 향해 도전하는 청춘도 멋지고 노력으로 아름답게 비상하는 모습도 근사해 보입니다. 그래, 나도 춤출 수 있어. 스트리트 댄스 배워볼까요? 우리 함께해요.